한 달 전인가 전국 품바 경연대회에서 돈이 다 떨어졌고 이제 올해 보험료도 못 내고 진짜입니다. 이거 쌀도 못 사가지고 굶어 죽게 생겼는데 저 음성에서 품바 경연대회를 한다고 해서 한 70만 원 든다고 해서 갔어. 갔더만은 어떤 경연대 때만은 전국 품바들이 다 왔더라고. 거기서 대상 말고 금상을 받았네. 그리고 금상 받아갖고 얼마 받았냐? 380만 원 받아서 행편이 확 풀려버렸습니다. 그래서 각설이 안 해도 이거 안 해도 먹고 살아. <laughs> 근데 제가 이렇게 멀리서 여기까지 왔을 때는 아, 울산 여기 팬 많습니다. 동구에 저 일산 해수욕장에서 10년 넘게 했어. 그거 우리 애인도 많고 나하고 잠자는 놈 많고 애기 낳는 놈도 많고 이거는 뻥이고. <laughs> 근데 멀리 왔을 때는 오늘 우리 어르신들 그리고 우리 자원봉사하신 여러분들 모든 분들 가정이 건강하시고 행복하시라고 제가 그냥 가면 안 되잖아. 축을 하나 올려보낼게. 됐나? 됐나? 이건 잘해. 그리고 경상남도가 이제 됐나? 됐나? 경상북도는 됐나? 이게 이제 또 경상북도 좀 틀리더라고. 자, 그래요. 어디 가나 단골레가 아이고, 엄청 떨리 기분 이상하다. 카메라 감독이라 봐요. 실업 내만 그런 거예요. 손 올려. 머리 위로 손 올려. 머리 위로 손 올리라. 엄청 떨리지. <laughs> 자, 근데 여기가 원래 단골레들이요, 축원 드리게 되면 주소를 먼저 말합니다. 그래야. 자, 여기가 주소가 경상남도 울산시 운남동? 전남동? 어? 북남동? 아, 성남동. 씨부랄 거 물어본 년마다 다 틀리네. <laughs> 아, 성남동. 아, 이 성남동 오신 여러분 이렇게 합쳐 대가리 아프니까 아셨죠? 여러분, 저는 각설입니다. 그러나 이 가슴에서 진심으로 우러나서 모든 분들 다 가정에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웃음꽃 피시고 돈도 그냥 많이 많이 벌어서 꼭 부자 되시라고 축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민국 경상남도 울산시 성남동 오늘 오신 여러분들, 1년은 12달 365일을 하루하루 같이 보내시고 여의도 진신이야 당산진신 돌려주소. 동방북방 당산신님, 서방백방 당산신님, 오늘 여기 오신 여러분, 아들 남은 효자되고 딸을 남은 열녀되고 개를 남은 명견되고 닭을 남은 봉황되고 소를 남은 우왕되소. 오늘 여기 오신 여러분, 안 할란다, 안 해. 그러면 오늘 여기 오신 여러분 해야지 주거니 받게. 자, 연습 한번 해볼게요. 오늘 여기 오신 여러분, 그래, 그래야 여러분한테 축복하지. 내한테 오는 거 아니네. 오늘 여기 오신 여러분, 인생살이 고달퍼요. 살다 보면 좋은 일도 있다지만 슬픈 일도 있사오니.